안녕하세요, Hacumentary입니다. 저는 지금 거의 처음으로 장거리 라이딩을 지금 가고 있어요. 어디냐면 이제 대천으로 가는 건데 왕복 한 220km 정도 되네요. 이제 촬영 당일인 지금 기준으로 어젠가? 그저께가 입추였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날씨가 조금 풀려서 좀 장거리 라이딩을 처음 도전해 봅니다. 근데 팔이 다 탈 것 같아요. 이따가 팔에는 선크림 하나도 안 발랐는데 안 그래도 새까만 팔 더 타고 오겠습니다 지금. 그래도 뭐 얼굴만 안 타면 되니까요. 네, 전 상관없습니다. 날씨가 풀렸다고 방금 말씀드렸는데 신호 대기 <laughs> 하니까 안 풀린 것 같네. 너무 덥다. 와, 진짜 신호 대기하니까 인중에 송글송글 땀이 맺히네요. 오, 저분도 캠이 있으시네. 멋있다. 이제 125cc였으면 꿈도 못 꿨을 왕복 200km 라이딩. 근데 125cc여도 그렇게 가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저는 못하겠어요. 저는 그렇게 <laughs> 125cc로 그렇게 장거리 라이딩 못하겠습니다. 조금만 한 10분만 당겨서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. 제가 전에 그 125cc CBR 탈 때 서울에 있는 호텔을 한번 갔다 온 적이 있어요. 천안에서. 근데 그때 아마 왕복 3시간 반인가? 그렇게 걸렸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근데 진짜 집에 왔는데 피곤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.
이게 125cc로 그렇게 장거리를 하려다 보니까 진짜 피곤하더라고요. 오늘 집에서 이제 막상 나가려니까 또 약간 장거리기도 하고 좀 귀찮아서 안 갈까도 했는데 역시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와, 구름 좀 보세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대박. 아, 신난다. <laughs> 지금 한 80km 남았네요. 근데 이렇게 화물차들이 많으니까 아무리 이제 도로가 좋아도, 어우씨, 고프로 흔들리는데? 잠깐 갓길에 세워야겠어요. 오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왜 이래? 잠깐 갓길에 세우겠습니다. 녹이 슬어서 그런가? 됐다.
75km 남았네요. 놀래라. 고프로 흔들려서, 고프로가 흔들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지금 잠깐 갓길에 세워서 다시 재정비를 하긴 했는데 하마터면 고프로 날릴 뻔했습니다. 비싼 라이딩 할 뻔했네. 이렇게 화물차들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리 이제 도로가 좋아도 차를 지나가기 전에 한번 확인하고 멈추고 이제 추월해야 될 것 같아요. 계속. 근데 도로는 너무 예쁘다 진짜. 잘 찍히고 있니? 와, 너무 예쁘다. R3로 진짜 기변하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 듭니다 지금. CBR이었으면 진짜 끙끙대면서 왔을 텐데. 청양 예산으로 빠지고 있습니다. 하늘이 진짜 오늘 미쳤어요. 진짜 너무 예쁜데? 하늘? 또 한번 수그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코너가 보일 때는 앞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속도를 줄여주시고 진짜 완전히 완전히 열려있는 길에만 가끔씩 한번 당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또 열렸네. 차 옆을 지나갈 때는 또 잠깐 감속해 주시고, 이제 그늘막 텐트를 가져왔는데 이게 제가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. 그냥 바다에 물만 담그고, 아니 바다에 그 발만 담그고 말까도 생각 들고. 교차로에서도 아무리 초록불이어도 속도를 줄여야 됩니다. 어떤 일이 벌어날지 모르니까요.
바람이 조금 여기는 시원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왜 시원해질까요? 도심이 아니라 그런가 봐요. 나무들이 많아가지고. <laughs> 나무들이 많아서. 아, 차도 없고 도로도 넓고 진짜 좋다. 청양입니다. 청양. 청양고추. 나는 못 먹는 청양고추. 저는 맵찔이거든요. 아, 조금만 더 시원했으면 좋겠다. 아, 수구리를 자꾸 하게 되네. 바람이 피곤해서. 가자. 커브는 너무 빠르게 저는 못 돌겠어요. 무서워서. 이 정도 커브도 무서워서. 아이야! 아우! 어떡해! 나비가. 아, 미안하네. 아, 호랑나비였는데. 호랑나비가 지금 제 목에 맞고 죽었어요. 아, 깜짝이야. 아, 미안하다, 나비야, 진짜로. 아, 고속으로 달리시는 분들 중에 earplug를 끼고 이제 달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earplug를 하면 위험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아닌가요? earplug를 하면 이제 그 상황 대처? 상황의 대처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되게 위험하다고 들었는데, 고속으로 달리면 이제 주행성이 심하니까 왕복 220km였나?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인사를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허리를 숙이면서. 허리를 안 숙이면 진짜 피곤하네요. 터널에서는 이제 좀 더위를 좀 식혀갈 수 있게 시원하게 갑시다. 이제 28km 남았으니까요. 거의 다 왔어요. 갔다 올 때 휘발 좀 넣어야겠는데. 맘에 더워라. 지금 카메라를 잠깐 켜지 못했었는데 여기 오늘 머드 축제 하나봐요. 보령 해양 머드 박람회. 아이고. 그래서 어떤 뭐 검문소 같은 그런 곳을 이제 뚫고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. 스티커를 붙여주셨어요. 아, 이제 다 왔습니다. 아, 이게 상당히 지치네요 정말. 힘들어요, 힘들어. 사람이 꽤 많나 보네. 오늘 월요일인데. 저기 세워놔야겠습니다. 다 왔다. 아, 진짜 더웠다. 너무 더워. 이따 봅시다.